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으로 읽는 인문학입니다. 여러분, 커피 좋아하시나요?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도 오늘 커피만 2잔째네요. 요즘은 커피 취향도 다 다른 것 같아요. 제 주변에는 산미가 있는 커피를 좋아하는 분, 고소한 맛의 원두를 좋아하는 분으로 취향이 나뉘기도 하고 우유가 아닌 두유로 만드는 라떼만 마시는 분도 있는데요. 가끔 해외를 가면 원두의 품종이나 라떼를 종류를 선택하기 어려워서 아쉬워하시더라고요. 한국은 꽤 많은 카페에서 원두의 산지, 품종, 정제 방법까지 선택해서 마실 수 있다는 게 새삼 감사했어요. 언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커피에 진심이었을까요? 오늘 하루 인문학에서는 한국 커피 문화 시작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커피 역사. 그 시작에는 고종을 뺄 수 없습니다. 고종은 1896년 일본군을 피하기 위해 아관파천으로 러시아 공사관에 가서 커피를 접했어요. 그 이후 돌아온 고종은 외국인을 접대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서양식 호텔을 짓게 했는데요. 그곳이 바로 대한제국의 영빈관 역할을 했던 손탁 호텔입니다. 종군 기자로 조선을 방문했던 마크 트웨인도 손탁 호텔에 머물며 커피를 마셨다고 해요. 하지만 1910년 8월 경술국치 이후 국권을 상실한 조선의 암흑이 드리워지면서 3.1운동 이전까지는 일제의 잔혹한 무단 통치로 커피와 관련된 기록을 더는 찾을 수 없게 됩니다. 그 후 3.1운동으로 문화통치가 이행되면서 조선인도 문화예술을 영위할 수 있게 되었고 지식인들에게 다방을 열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제서야 좋아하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카페를 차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한국 커피 하면 믹스커피, 인스턴트 커피가 또 유명하죠. 저도 원두를 추출한 깔끔한 맛의 커피도 좋지만 가끔은 달달한 믹스커피 2개를 얼음에 타서 먹는 그 맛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이 인스턴트 커피가 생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스턴트 커피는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종결되면서 등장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다방에서 주는 커피는 인스턴트가 아닌 원두커피였어요. 지식인들은 원두로 직접 커피를 내리며 즐기는 것을 격조 있는 문화행위로 생각했죠. 하지만 전쟁에서도 원두를 추출해서 먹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기술적 장벽이 높지 않은 인스턴트 커피가 등장했습니다. 뜨거운 물을 붓고 설탕과 크림을 섞어 달달하게 만들어내면 되는 인스턴트 커피는 해방기와 6.25 전쟁 속에서 미군을 통해 퍼졌고, 이는 우리가 아는 다방의 대중화로 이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답니다. 오늘 하루 인문학에서는 옛날 다방을 그리며 커피를 처음 맛본 고종 황제부터 인스턴트 커피의 출현까지 커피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커피를 마실 때 이 그림을 떠올리며 옛 다방에서의 커피 한잔하는 나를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더 건강한 하루를 이어주는 인문학, 하루 인문학이었습니다.
커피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교보생명 앱에서 하루 인문학을 만나보세요.